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티님하고 이 샌드박스 프렌즈에서 나온 모자 액션 페이퍼 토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유아!
와!
유아!
와!
잘 만들 자신 있어요?
제가 도티님보단 잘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뜯어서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에이, 그럴 리가. 네. 네. 요건 잠들, 요건 도티. 자, 그러면 안에 내용물부터 확인을 해보죠.
그래요.
네. 오, 자, 이렇게 개봉을 해보면,
안에 또 봉지가 있어요.
예, 이렇게.
짠! 설명서가 있어요.
설명서를 잘 읽어야 돼요.
그럼요.
설명서를 안 보고 만들면은 막 자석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석 안 넣고 또 반대로 접어가지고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꼭 설명서를 읽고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머리하고 몸통이 따로 놀겠죠?
그쵸, 그쵸? 여기 이렇게 머리, 그리고 요거 몸통, 팔, 그리고 요거는 다리랑 신발, 이렇게 총 4장의 구성품이 있네요.
하나, 둘, 셋, 네 장. 모자. 모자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칼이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점선이 있어서 툭툭 뜯으면 돼요. 그렇다고 너무 팍 뜯으면 찢어지니까 조심조심.
그러니까 이렇게 조심히 다뤄주세요. 소중하게.
네.
자, 여러분 이제 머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 전에 주의할 점이 있죠.
그쵸? 여기 보시면은 반드시 자석 박스를 먼저 제작한 후에 5번을 붙여서 완성을 해달라고 해요.
자석 박스.
아까 전에 이게 자석 박스 미리 이렇게 뜯어놨죠? 요거를 만들어야 됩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이렇게 잘 접어서 이게 점선 따라서 다 접는 선이 미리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네. 그니까요.
이렇게 잘 접기만 하면 돼요. 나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어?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닌데요? 저 완전 잘하고 있는데요?
잘해라.
잘해라! 이렇게.
잘하래도 다행이야. <laughs> 못해라.
자, 이렇게 네모 박스를 만들면 되는데,
근데 이게 이제 풀을 붙여서 접착면을 이렇게 하기 전에 안에 자석을 하나 넣으셔야 돼요.
네. 네.
자석 박스 말 그대로.
목공용 풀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목공용 풀은 이쑤시개나 면봉 같은 걸 활용하시면은, 뭐 하시는 거죠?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아, 너무 설명충 같아가지고.
2번까지만 붙이고 3번을 봉합하기 전에 자석을 넣어야 돼요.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석은 이렇게 부품이 있어요. 여기서 하나를 딱 빼가지고 하나만 여기다 이렇게 쏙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이제 3번을 붙이면 돼요.
다 했다. 다 했어요.
짠.
아직도 못 붙였어?
저도 이렇게 자석 박스. 자, 이렇게 자석 박스 만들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도티 잠들의 얼굴을 만들어 봅시다.
그럽시다.
자, 여러분, 저희가 얼굴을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짜란.
이 얼굴만 딱 놓고 봤을 때는 확실히 도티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더 귀엽지 않나요?
잠들보다 도티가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야! 나 왜 머리를 던지고 그래? 던지고 그래.
아!
뒤통수 한번 맞아볼래, 너? 어?
알았어.
알았어.
여튼 여러분, 이렇게 안에 자석 상자도 넣으신 다음에 얼굴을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네.
자, 저희가 본격적으로 몸통이랑 만들기 전에 모자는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디테일로 여기 이렇게 샌드박스 프렌즈라고도 써 있어요.
네. 오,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근데 보통 스냅백을 이렇게 위에 올려 쓰지 않나?
그러니까
이렇게 다 올려볼까? 이렇게 다 접어서. 예. 원하는 취향대로 한번 씌워볼게요.
저는 뒤로 씌울래요. 원래 제 캐릭터가 이렇게 뒤로 쓰고 있잖아요.
네.
마인크래프트 스킨도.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렇게 쓸게요.
저는 이렇게 앞으로 쓰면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저도 뒤로 쓸 수 있어요. 난 옆으로 쓸까? 옆으로. 개구장이 같이. 어때?
아니, 그냥 개구리 같아.
옆으로? 개구리요?
<laughs> 본격적으로 몸통이랑 팔다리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죠.
올챙이 같은 게? 네. 자, 저희가 몸통까지 완성했습니다.
짜란!
이 몸통에도 안에 자석을 넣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아까 머리에 자석 넣었죠? 요거를 이렇게 딱 갖다 대면은 딱 붙어요. 이렇게 안 떨어지고 탁 뗄 수도 있고요.
짜란! 자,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지.
네, 얼굴 이렇게 돌아가요.
<laughs>
자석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팔다리 만들죠.
네. 그래요?
팔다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다 만들었죠?
네, 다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다리고요. 잠들이 다리.
네.
어디?
나 도티 다리.
정말 색깔이 없네요.
네? 왜요? 이거 예쁜데. 정장 색깔.
이뻐, 이뻐. 그리고 잠들이 팔.
잠들이 팔.
잠들이 팔.
잠들이 팔 뭐 지렁이 같네요? 지렁이 같네요?
이건 뭐죠?
네, 이거 왜요? <laughs> 아니거든요.
아니. 자, 그래서 한번 부착을 해볼게요, 또.
네.
뿅!
일단 오른쪽 왼쪽 잘 구분하셔가지고 몸통에도 자석이 들어있어요.
네.
이렇게 딱 붙이면 이렇게 붙습니다.
네. 이렇게 또 붙죠.
이것도 이렇게 딱 이렇게 액션 페이퍼 토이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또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야. 맞아요.
이 다리는 신발을 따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신발 만들기가 제일 어려워요, 여러분들.
맞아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신발은 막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너무 어렵다 싶으면 엄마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세요. 네. 아니면 이런 거 잘 만드는 친구한테 부탁을 하시는 게 좋아요.
다리는 여기 접착면이에요. 자석이 아니고.
네.
그래서 이제 목공용 풀로 여기를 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이에요. 이것만 하면 완성이에요.
그니까 이거 L, R 헷갈리지 마.
저기요?
이 목공용 풀을 너무 많이 쓰면 삐져나와요.
맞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잘 걷어내고.
자, 여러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완성!
오!
오, 완전 귀여워.
액션 페이퍼 토이.
대박이에요.
자, 그러면은 액션 페이퍼 토이니까 우리 상황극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럴까요?
네.
상황극 푸시
아.
이런 거?
자, 도티 일로와, 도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해봐요, 해봐요. 가지고 놀아봐요.
도티, 네, 더빙해봐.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뒤통수! <laughs>
나는 뒤통수를 왜 때려요? 어?
이겼네요, 제가. 이렇게 고개나 팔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짠. 네. 네, 팔도 이렇게 앞뒤로도 할 수 있고요.
자유롭게.
이걸 이렇게 세우면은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알아요?
이렇게도 붙일 수 있어요.
자석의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여러분, 오늘은 도티님과 함께 샌드박스 프렌즈 액션 페이퍼 토이 도잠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혹시 만들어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URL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가시면 도잠 페이퍼 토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렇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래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 밍밍하는 거 아니야?
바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가자.
그럼 이만!